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오늘부터의 세계라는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희경 저자가 세계적인 석학 7분을 인터뷰한 내용이에요. 코로나 이후에 앞으로의 어떤 세계에 대한 전망, 이런 내용들에 관한 것인데, 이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제러미 리프킨의 글이 강렬하게 크게 다가왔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다 좋은 얘기인데 색다른 느낌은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문명 비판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이 대부분이고, 오늘 이 책에서는 제러미 리프킨에 관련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러미 리프킨이 주장하는 변화의 방향성, 그 방향성에서 수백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다른 사람이 이야기했으면 그냥 또 개인적인 뇌피셜을 이야기하는 거구나 넘겨버렸을 텐데, 제러미 리프킨은 그럴 수 있는 인물이 아니죠. 세계적인 학자이면서 대단한 그런 명성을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저서들을 살펴봐도 과거에 그 엔트로피, 경제학자가 쓴 과학서인데 과학서의 고전으로 자리매김했죠. 엔트로피라는 거는 교과서에서도 많이 나오고, 노동의 종말, 노동시간 단축을 위한 사회운동 그런 것에 기폭제 역할을 했죠. 소유의 종말, 지금 뭡니까? 공유경제, 그런 것들에 굉장한 그 선구자적인 인사이트를 제공을 했죠. 수소혁명 어때요? 지금 내년에 현대차에서 수소 자동차가 9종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수소 에너지에 대한 관심들 굉장히 활발하잖아요. 한계 비용 제로사회, 글로벌 그린 뉴딜, 이러한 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책들이 다 어떤 사회 변화에 영향을 주었다는 거. 그런 점에서 제러미 리프킨을 가벼이 볼 수가 없죠. 그리고 지금 현재에도 유럽연합의 그 자문 역할을 하고 있어요. 중국 생태 문명의 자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사르코지 공식 자문이었고, 메르켈 독일 총리의 공식 자문이었죠. 그리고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들을 실제로 유럽과 중국에서 조언을 하면서 사업이 시행되는 것들을 관찰을 하고 본인이 그 내용을 확신을 하고 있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오늘 내용을 한번 살펴본다면, 미래 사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그 속에서 내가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책은 이제 코로나 사태에 관련돼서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런 주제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 인터뷰 초기에는 항상 이 코로나의 원인에 대해서 물어봐요. 간단하게만 살펴볼게요. 자, 제러미 리프킨은 첫 번째, 자, 물순환 교란. 그 원인이 뭐죠? 기후변화. 그러니까 기후변화로 물순환이 교란됐다는 거예요. 기온이 1도 변할 때마다 자, 강수량은 7%가 변한다고 합니다. 우리 올여름 경험해보면 바로 피부로 느낄 수 있죠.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이렇게 태풍이 많이 오는 이러한 여름은 평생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경우도 있지만 또 극단적으로 또 가뭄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인간의 영역이 너무 확장됐다는 거야. 우리 도시의 승리에서도 살펴봤죠. 자연을 보호하려면 자연에서 멀리 떨어져 살아야 된다. 그래서 도시에 모여 살아야 된다. 이게 자연보호다, 이런 말씀도 나눴는데, 1900년도에는 인간이 거주하는 영역이 지구의 14%에 불과했는데 지금은 77%라고 합니다. 거의 전 영역을 우리 인간이 황폐화시키고 있으며 야생과의 어떤 밀도 높은 접촉을 야기시키고 있는 거죠. 그런 것으로 인해서 발생하고, 그러니까 2000년대 이후에 벌써 이러한 팬데믹만 해도 한 5, 6번 발생을 했잖아요. 뭐 사스, 메르스, 에볼라, 뭐 지카, 뭐 기타 등등. 자, 세 번째는 기후변화로 인해서 야생생명도 이주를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 농식물도 보면은 옛날에 뭐 대구에 사과가 있다면 지금은 안 된다고 하잖아요. 사과 농사가 기후가 변동이 돼서 더 이제 올라가고 있고, 바닷가에도 그 수산물도 온난화로 인해서 거주지가 지금 바뀌고 있죠. 바이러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거주할 공간이 없으니까 바이러스까지도 자기의 살 공간을 찾아서 이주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로나는 인간을 선택한 형국이 되는 거죠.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벌써 대여섯 가지의 팬데믹이 발생했었는데 앞으로는 이런 현상이 더 자주 빈번하게, 근데 발생할 때마다 이렇게 1년, 1년 반씩 봉쇄를 해야 된다. 굉장히 큰 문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러미 리프킨의 주장은 경제 패러다임이 전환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3차 산업혁명이 심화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우리는 요즘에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고 있는데 거의 그 근거가 없는 그런 표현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도 도대체 어디서 그런 표현이 나온 거야? 누가 먼저 쓰게 된 거야? 4차라고 부를 만한 그런 근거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는 이 4차라는 표현을 전문가들 사이에서 거의 안 쓰는 방향으로 흐르는 것 같아요. 리프킨이 분류하는 산업혁명, 경제 패러다임 변화는 자, 다음 세 가지 분야에서의 변화가 동반돼야 된다는 거예요. 뭡니까? 커뮤니케이션, 인간과 인간 사이의 커뮤니케이션 기술에서 진보, 변화가 발전해야 되고, 두 번째는 자, 에너지의 원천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고, 세 번째가 물류입니다. 이동성, 그러한 이동의 도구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야.
7번 정도의 그 패러다임 변화가 있었는데, 그 정도가 가장 심한 것을 1차 산업혁명이라고 한다면, 커뮤니케이션은 뭡니까? 그 동력을 이용한 인쇄기, 그걸로 인해서 신문, 잡지, 뭐 교과서 이런 것들 커뮤니케이션을 활발하게 할 수 있었던 거고, 자, 전신, 뭐 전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전보, 어떤 어른들이 이용하시던 그런 모습들 기억이 납니다. 에너지는 뭐예요? 산업혁명은 당연히 석탄이죠. 물류 도구는 이제 철도입니다. 그러면 2차 산업혁명은 뭐냐? 커뮤니케이션의 변화는 전화라는 거예요. 물론 라디오, TV도 있지만 당시의 전화는 거의 지금 인터넷보다도 훨씬 더 혁명적인 그런 변화였다는 거예요. 에너지는 석탄에서 석유로, 근데 석탄에서 석유로 바뀌는 과정에서도 엄청난 그런 저항이 많았다고 제가 다른 책들에서 많이 읽었던 기억이 나요. 자, 물류 도구는 연소 엔진, 그러니까 자동차 엔진으로 인해서 움직이는 배, 항공기, 이런 것들이 물류 도구로서의 변화가 되겠죠. 그러면 3차 산업혁명이 뭐냐? 자, 커뮤니케이션 기술은 누구나 동의하겠지만 이제 인터넷이 되겠죠. 그리고 에너지는 바로 재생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태양에너지, 풍력에너지, 바이오에너지 이런 것들이 되겠죠. 물류 도구는 전기차 또는 연료 전지 차량. 1차와 2차와 확연히 구분되는 3차 산업혁명의 특징은 뭐냐면 탄소 에너지하고의 결별을 들 수 있죠. 그 이유는 뭐예요? 더 이상 우리가 탄소를 배출해서는 지구라는 환경, 이 공간을 유지해 나갈 수가 없고 인류가 멸종을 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탄소 제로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자, 1차, 2차는 수직적인 중앙 집권적인 그런 혁명이었다면 3차는 수평적인 그러한 산업혁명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가는 장치는 바로 사물 인터넷이라는 거예요. IoT, 그러니까 사물들의 인터넷입니다. 센서로 연결이 되는 거죠. 대표적으로 리프킨이 얘기하는 대상은 건물과 차량이에요. 왜냐? 에너지가 사실 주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경제 패러다임 뭐예요? 커뮤니케이션, 에너지, 물류 아닙니까? 그죠? 에너지. 그러니까 건물, 차량의 센서들이 이제 수십억, 수조 개가 블록체인 방식으로 병렬적으로 연결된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모든 건물이 이 사물 인터넷의 중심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석탄, 석유로부터 벗어나서 우리가 재생에너지, 태양에너지를 쓰고 풍력에너지를 쓰려면 이 건물이 에너지 생산의 주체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태양열을 발전해서 만들고, 자, 풍력 터빈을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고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돼야 되고, 그럼 어떻게 돼요? 물류를 위한 전기차, 이런 연료전지 자동차의 충전소가 된다는 거예요. 모든 건물들이. 그리고 이 건물들이 남는 에너지는 또 인터넷을 통해서 부족한 곳에 또 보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지금과 같은 중앙 집권적인 전력망도 필요하지만 기후변화라든가 기타 심각한 상황이 왔을 때는 중앙집권식 전류망으로는 대처하기가 어려운 상황들이 분명히 생긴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저도 이런 내용을 접해보지 못했으니까, 아니 이게 조금 황당한 얘기 아닌가? 이 저자, 안희경 저자도 좀 이상하게 들리는데 가능한가요? 뭐 그런 질문을 해요. 근데 리프킨이 이미 현실이라는 거죠. 지난 20년 동안 유럽에 가서 직접 핵심 설계자들과 배치하고 중국 지도부와 함께 배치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건물을 개조해야 되겠죠. 거기에 태양열 발전 시설도 만들고 풍력 터빈도 설치하고 그걸 에너지해서 저장하는 장치도 만들고 센서로 연결해서 충전소도 만들고 이러한 스마트 전력망을 만들어야 되는데 누가 참여를 하냐? 그런 것들은 이제 민간 기업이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것으로 인한 혜택들, 뭐 제품을 생산하거나 유통, 물류 이런 것들에서 기업들은 이익을 얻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만들어진 공공 인프라는 공공의 소유로 남겨두어야 한다는 점, 이 점을 또 분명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느냐? 자, 일단 지금 현재 화석 연료에 대한 투자 이런 것들은 거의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투자된 화석연료에 투자된 이러한 자산들도 좌초 자산으로 분류가 되고 있대요. 모든 그런 어떤 투자은행이나 투자 기업들의 투자 대상 목록을 보면, 자, 석유, 석탄 이런 것들에 투자된 것들은 이제 좌초 자산이다. 왜냐? 앞으로는 이제 사멸화되는 그러한 자산이라는 거죠. 우리나라가 이런 측면에서 다소 리스크를 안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반면에 또 전 세계 그린 채권의 무려 60%를 우리 한국은행들 투자 기관에서 투자를 하고 있다고 그래요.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라고 또 리프킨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진정한 의미에서의 3차 산업혁명을 발전시키는데 좋은 인프라를 이미 갖고 있는 나라라고 해요. 그러니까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런 나라라고 하는데, 자, 이러한 3차 산업혁명 과정에서 수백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이다. 뭡니까? 자, 우리는 로봇이나 인공지능이 모든 걸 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지만 그런 것들은 자, 분산된 국가 전력망을 만드는 지하 케이블 이런 설치를 해야 되는데 못 한다는 거죠. 자, 풍력 터빈, 태양광 패널 조립 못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후변화에 탄력적으로 대응하도록 건물 개조 이런 거 못 한다는 거죠. 사물 인터넷과 센서 설치 이런 것도 못 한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질 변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과거 한 3, 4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세돌 구단이 알파고한테 지면서 뭐 인공지능이 막 모든 것들을 다 점령할 것이다, 이게 뭐 유행처럼 번지곤 하는데, 근데 그거 말이 안 되는 거죠. 인공지능으로 모든 일자리를 잃어버린다는 게. 왜냐하면 그러려면 내가 하는 일, 이 일이 엄청난 돈을 들여서 인공지능을 만들어서 대신 시킬 정도의 그런 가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만큼 투자해서 인공지능을 만드는 것보다 인건비가 더 싸지 않을까요? 뭐 그러한 측면도 있는 거죠. 물론 대체될 일자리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너무 과대한 공포 이런 것이 아닌가. 그리고 산업혁명 시기에도 기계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예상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인간의 일자리는 다 없어질 것이다. 하지만 더 많은 일자리가 생기고, 우리 인간의 흑역사에서도 그런 얘기 많이 봤죠. 뭐 다이너마이트가 생기고 막 기관총이 개발되면서 이제 전쟁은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예언했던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죠. 한두 명도 아니고. 그리고 도시의 승리에서도 전화기가 개발되면서 이제 도시는 사라질 것이다, 너무나 명확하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예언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도 인공지능, 뭐 모든 일자리가 사라진다, 이렇게 너무 단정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그러한 형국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앞으로 우리가 화석연료를 쓰지 말아야 한다는 거는 우리의 이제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한 과정에서 그와 관련된 수백만 개의 무수한 일자리가 만들어질 것이고, 리프킨은 그냥 자신의 개인적인 의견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지난 20년 동안 실제 이러한 프로젝트를 유럽과 중국에서 진행하면서 본인이 확인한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셨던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런 개념은 좀 처음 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미래에 대한 지식과 또 새로운 인사이트를 가져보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의 세계, 제러미 리프킨 그 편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